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3월 16일, 오늘은 701번째 4월 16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등학교 2학년 1반 유미지 학생의 생일입니다. 미지는 집안 전체에서 첫딸이어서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태어났고 모두의 기쁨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뿐만 아니라 자라면서도 미지는 성실하고 착한 아이로 자랐고 부모님의 좋은 부분만 쏙쏙 닮아서 부모님께 큰 기쁨이었다고 합니다. 미지는 2학년 1반 반장이었습니다. 수학여행에서 각 반 반장들 장기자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지는 여행 떠나기 전날에 밤늦게까지 열심히 춤 연습을 했습니다. 꼭 1등을 해서 반 친구들을 놀라게 해줄 생각이었습니다. 미지 아버님은 새벽에 일찍 출근하시느라 여행 떠나는 날 아침에 미지가 아직 자고 있는 모습만 보고 직장에 가셨다고 합니다. 세월호가 침몰하기 시작했을 때 미지는 배가 가라앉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다른 친구들을 먼저 챙겼다고 합니다. 2학년 1반 생존 학생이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반장이 선장 역할을 다 했다. 반장이 지금 우왕좌왕하지 말고 조금 있다가 나가자. 지금 문을 못 여니까 좀 더 물이 찬 다음에 나가자. 한 사람씩 차례차례 나가자. 이렇게 말했다. 그리고 미지는 위에 올라왔는데도 배 밑에 남은 친구들을 한 사람씩 올려보내려고 다시 내려갔다고 합니다. 미지 아버님은 딸이 자랑스러우면서도 미지가 반장만 아니었다면 살았을까 하는 생각에 속상하기도 하시다고 하셨습니다. 미지가 한 달 만에 돌아왔을 때 미지는 아버지하고 헬리콥터를 타고 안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그 순간 생전에 미지가 아빠, 내가 나중에 비행기 태워줄게 라고 농담하던 것이 생각나셨다고 합니다. 미지 아버님은 미지가 죽어서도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지키는구나 싶어서 고맙고 미안하셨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아무 의미가 없고 너무 힘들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삶을 살게 만든 정부, 구조하지 않은 해경들이 너무나 원망스럽다고 하셨습니다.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청문회에서 해경들의 뻔뻔한 모습을 보니 저들이 감추는 것이 무엇인지 꼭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3월 16일 유미지 학생의 생일에 광화문 TV에서 함께 들어볼 낭송은 세월호 추모 시집인 우리 모두가 세월호 때 수록된 이상국 시인의 이 나라가 무슨 짓을 했는지입니다. 낭송은 가는 달, 사진 제공 세월호 시민기록위원회 사진기록단, 아치성, 녹음실 제공 참여연대, 저는 MC 윗송이었습니다.
이 나라가 무슨 짓을 했는지. 이상국. 나는 그대들을 잘 모릅니다. 그대들이 춤을 잘 추는지 노래를 잘하는지 나는 모릅니다. 누가 세탁소집 딸이고 누가 가난한 홀어머니 아들인지 나는 모릅니다. 다만 한때 우리는 이 나라 국민이었습니다. 나는 나이 먹은 시인이고 그대들은 치킨이나 피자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날면 하늘이 모자라는 새파란 국민이었습니다. 나는 이 나라가 무섭습니다. 그대들이 죄 없이 바닷속으로 가라앉는 동안 부자들은 돈을 세고 올드보이들은 표를 계산하고 이 나라는 그대들의 주검을 세는 게 일이었습니다. 폐가와 같은 곳에서 공작과 감시의 거미줄만 뒤엉켜 있고 이윤에 중독된 땅에서 생명들이 돌멩이처럼 울고 있는 나는 이 나라가 두렵습니다. 나는 그대들의 이름을 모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시인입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도 살려내지 못하고 몇 날 며칠 가라앉는 배를 그냥 바라보기만 했던 걸 생각하면 꺼내달라고, 살려달라고 뒤집힌 배 안에서 손가락뼈가 부러지도록 뭔가에게 매달렸을 그대들에게 이 나라가 무슨 짓을 했는지 생각하면 나 또한 그런 나라에 금수만도 못한 시인입니다. 이건 시도 아닙니다.